자, 이건 우리 외각의 크기 합은 360도다 이용할까요, 우리? 자, 지금 왜냐면 지금 요 외각이 지금 준비가 많이 되어 있어요. 그죠? 요것도 그렇고 여기도 90도, 그죠? 자, 그럼 우리 요거랑 요것만 알면 되니까 괜찮니? 자, 요거는 우리 합쳐서 180도 돼야 되니까 이거 마이너스 x 플러스 100 이렇게 하면 되겠다. 그죠? 그러면은 얘랑 얘랑 더해서 180도 될 거 아닙니까? 그죠? 여기는 얼마가 되죠? 180도가 되려면 얘 66도 이렇게 하면 되나요? 아, 자, 그러면은 우리 자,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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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해서 아이고 36도 했네요. 더해서 360도다 이렇게 해서 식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문자 들어있는 거 먼저 더해 볼까요? 그러면은 x 플러스 115 이렇게 되네요. 그죠? 아, 요거 두 개 더하면 깔끔하네요. 요거 두 개 더했더니 얼마가 되죠? 예, 100도, 아, 100, 예, 2도 되겠습니다. 자, 102도 쓸게요. 자, 그리고 요거 두 개 더했고, 요거 두 개 더했고, 이제 요거 120도, 예, 90 더하기 30, 120도. 이렇게 했더니 얘가 360도가 나와야 한다. 이 얘기죠. 더하겠습니다. 자, 이거 더했더니 337도 예, 나오네요. 337도. 이거를 360도에서 빼면 x가 나오겠다. 그죠? 23도 되겠습니다. 그죠? 어디 답 있나 볼까요? 네, 16번의 정답은 2번입니다. 괜찮죠?